안녕하세요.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 여러분은 포용적이신 편인가요? 사실 다름에 대해 포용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타인에 대한 포용성이 증진될수록 화를 내거나 분노할 일이 줄어들고 이는 우리 마음의 평화와 평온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럼 넌 어떠니? 라고 여쭤보신다면 빅5 심리검사 결과나 지인들의 평을 들어보면 그래도 포용적인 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래부터 그런 건 아니었어요. 저의 포용성이 매우 크게 증진될 수 있었던 계기는 어떤 신념을 붙잡게 되면서였는데요. 바로 그 신념은 모든 것은 운이다 라는 신념이에요. 모든 것은 운이다는 저의 기본적인 신념 중 하나인데요. 저는 제가 현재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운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지금의 삶을 이루는데 노력이라는 요인이 기여한 건 없다고 생각하는 거냐? 라고 묻는다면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을 하는 태도를 갖출 수 있었던 것 또한 운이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지금의 제가 되기까지 정말 많고도 복잡한 요인이 있었을 겁니다. 그것들을 성급하게 일반화하여 극단적으로 단순화해보자면 일단 한국에서 한국인 부모의 자녀로 태어난 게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 장애를 가지지 않고 태어난 것, 학습 능력이 평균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뇌를 가지고 태어난 것, 근면 성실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난 것, 초등학교 이후부터 대학교를 졸업하기까지 집안의 자산이 우상향한 것. 그래서 초등학교 이후부터는 풍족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크게 부족하진 않게 자랄 수 있었던 것. 따돌림을 당했음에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만났던 것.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만났고 그 인연이 첫 직장으로까지 이어진 것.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과 더불어 상대적 약자의 삶에 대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사람을 만난 것. 성장 지향성이 강한 성향을 타고난 것 등 너무나도 많은 우연적 요인들에 의해 제 삶은 만들어졌어요. 제가 지금과 같은 삶을 누리며 지금의 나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이처럼 운 덕분이에요.
만약 제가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만약 한국인 부모 사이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학습 능력이 떨어졌다면, 방만한 부모님 밑에서 자랐다면, 집안의 자산이 증식하지 못하고 계속 가난하게 살았다면, 삶에서 만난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을 만나왔다면, 이와 같이 제 삶의 우연적 요인들이 지금과 다른 우연적 요인들로 대체되었다면 저는 지금의 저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을 거예요. 이는 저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가담항설이라는 웹툰에는 이런 대사가 나와요. 저는 제가 곧 당신임을 압니다. 제가 당신으로 태어나 당신의 삶을 살았다면 저는 당신이 되었겠지요. 하지만 그대 또한 저이므로 그대가 저로 태어나 저의 삶을 살았다면 그대는 제가 되었을 겁니다. 저는 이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려고 노력해요. 물론 완벽하진 않죠. 하지만 이런 마음으로 사람을 바라보면 상대를 이해하기 훨씬 쉬워지고 심지어 상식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저지르는 사람에게조차 연민의 마음을 갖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화를 내는 일도 적어지고 그것이 마음의 평온과 평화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을 만나면 어떤 우연적 요인이 저 사람을 저렇게 만들었을까 하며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 생각이 상대에게 연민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화가 아닌 연민은 우리의 마음에도 평화와 평온을 가져다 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